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사 년형으로 연식 변경을 하고 LPG 터보 엔진을 장착하고 출시한 이공이사 포터투인데요. 저희 작업장에 적재함 후미에 리프트가 달려있는 트랜스 파워게이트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신차 가격 이천칠백팔십이만 원, 거기에 추가로 자동 변속기 옵션과 그리고 내비게이션 패키지 옵션까지 더해 가격이 삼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요. 리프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을 감안하시면 포터도 이제 삼천만 원이 넘는 시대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적재함에 바닥 시공을 하고 추가로 다양한 용품 작업이 진행이 될 이공이사 포터투 트랜스 파워게이트 단일 트림으로 운영하는 차량이니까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지금부터 바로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사 포터투 트랜스 파워게이트 슈퍼캡 스마트 트림 차량이 앞모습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트랜스 파워게이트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 트림 단일 사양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전면부의 모습을 자세히 확인을 해보시면 기존의 스마트 트림과 달라지지 않은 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웃사이드 미러는 검은색 플라스틱이 덮여있는 모습 기존의 스마트 트림과 동일하고요. 지붕 위에는 샤크 핀 안테나가 적용이 된 모습도 기존의 스마트 트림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포터투 슈퍼캡 카고 차량과 다른 점, 바로 적재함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적재함을 보시면 측면에 알루미늄으로 된 문짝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볍기 때문에 조작이 굉장히 편리한 게 이 트랜스 파워게이트의 특징인데요. 먼저 상부에 있는 상판을 내려줍니다. 중요한 거는 반드시 단단하게 고정을 해둔 상태에서 밑에 있는 판을 내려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이게 한 번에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기 때문에 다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고정을 해둔 상태에서 옆판을, 옆문짝을 내려주셔야 되고, 뺄 때는 레버를 돌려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도어를 고정해주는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트랜스 파워게이트의 리프트 작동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구입을 하시면 이렇게 무선 리모컨이 대시보드 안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터닝 타입 방식으로 열림과 상승, 닫힘과 하강 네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일반 파워게이트와는 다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뒤쪽에 보시면 이런 레버가 있는데요. 이걸로 위로 올리면 작동을 하게 되고요. 자, 열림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원래 예전에는 이런 경고음이 없었는데 이번 차량부터는 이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고음이 발생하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강 버튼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천천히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안쪽에 가스 bomber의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bombe가 있어서 트랜스 파워게이트 작동이 좀 어렵지 않을까 싶었는데 모두 안전하게 다 설치를 했다고 하니까 트랜스 파워게이트 장착하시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게이트 상판의 길이는 천오십, 그리고 너비는 천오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적재물을 실을 때 길이와 너비 참고해서 적재물을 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최대 적재량은 육백 킬로그램이라고 하니까 육백 킬로그램을 초과하지 않게 플레이트 중심 기준 허용하중 육백 킬로그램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재함 내부에는 차바닥 작업 그리고 앞판 보강 작업이 진행되었는데요. 트랜스 파워게이트는 일반 카고 차량 그리고 파워게이트와는 다르게 적재함 상판이 고압축 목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 wing body와 동일한 방식인데요. 고압축 목재는 내구성이 좋고 뒤틀림에 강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위에서 강하게 내려누르는 힘이 발생을 하게 되면 쪼개지거나 혹은 파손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이미지처럼 저희 작업장에 파손이 된 이후에 들어오는 트랜스 파워게이트 차량이 꽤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부분을 보완하고자 일 점 칠 티 두께의 아연도금판으로 차바닥 시공을 진행하게 됩니다. 아연도금판을 접어서 차체에 고정을 하게 되는데 용접 방식으로 고정을 하고 있고요. 용접 방식으로 진행하는 이유, 바로 상판에 리벳 헤드가 튀어 올라오게 되면은 적재물이 넣었다 뺐다 할 때 적재물 파손이 염려되고, 그리고 리벳 헤드가 파손이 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용접으로 고정을 하고 그 위에 은본 페인트로 부식이 일어나지 않게 꼼꼼하게 마감 처리를 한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재함 측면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조수석 끝부분에 보시면 트랜스 파워게이트를 작동할 때 필요한 이런 장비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키 뭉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안에서 꺼내서 돌려서 key on을 하셔야지만 트랜스 파워게이트가 작동을 하니까, 차량을 구입하셨다라고 하면 대시보드 안에 이 무선 리모컨 그리고 이 키 박스 있는지 여부 분명히 확인하신 다음에 트랜스 파워게이트를 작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형으로 연식 변경 모델을 출시한 이공이사 포터투 트랜스 파워게이트 스마트 트림 차량이 진행이 된 적재함 작업 그리고 리프트 작동 영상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저희 작업장에 다양한 특장 차량들이 입고되었습니다. 아까 wing body 차량이 입고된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특장차 그리고 차주께서 하시는 일에 맞춘 맞춤 시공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차량을 출고하셨다 라고 하시면은 바로 적재함 연구소 모두의 트럭에 차량 작업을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의 위치는요, 경기도 군포시에 있는 모두의 트럭이고요. 정확한 주소는 제 왼쪽에 있으니까 저희 작업장에 많은 차량 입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사탕공자의 트럭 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